나마스떼 여러분. 오늘은 룰루레몬 파티에 가는 길이에요. 연말에 요가원으로 룰루레몬에서 한번 찾아왔더라고요. 그 경기 스토어점에서 한번 찾아왔는데 요가원을 이제 책자에 싣고 싶다는 얘기도 하시고, 그리고 연말 파티에 초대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또 좋은 기회로 룰루레몬 파티에 참여하는 길입니다. 저도 룰루레몬 이런 클래스들은 몇 번 참여해보고 이제 매장 가서 옷도 많이 구매해봤는데 이렇게 소수 인원만 이렇게 시크릿 파티에 초대된 건 처음이어가지고 오늘은 어떤 것들을 할지 진짜 많이 기대가 되고요. 보니까 요가 클래스도 하고 같이 비전에 대해서도 얘기 나누고 이런 요가 선생님들 혹은 요가를 커뮤니티 하시는 분들이랑 소통하는 시간을 갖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또 좋은 에너지를 오늘도 나눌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신이 납니다. <laughs> 그래서 일요일 아침에 이렇게 지금 가고 있고요. 성남에서 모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재밌게 잘 한번 다녀와 볼게요. 브이로그로 좋은 추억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이 너무 추워가지고 힘들기는 한데 그래도 오늘 가서 얼마나 재밌게 즐거울지 기대됩니다. <laughs> 그럼 안녕, 다녀올게요. 도착했습니다. 너무 추워. 아, 추워라.
2층입니다.
디자인 스튜디오 이름이었었고, 그게 이제 2000년에 오픈한 키슬랑유 스토어는 지금도 현재까지 계속.
오늘도 여전히 좋은 에너지를 저한테 전달해 주시니까 그 에너지를 가지고 지금 클래스를 이제 열어보려고 해요. 근데 필라테스 선생님들도 많이 계시고 지금 요가 선생님들도
있어요. 룰루레몬의 목적을.
네, 룰루레몬 경기 스토어점 이렇게 커뮤니티 오늘 파티 잘 다녀왔고요. 그 후기를 가볍게 한번 남겨보도록 할게요. 오늘 커뮤니티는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아마 앞에 영상에서 다 이제 나왔겠지만 굉장히 구성이 알차게 4시간 동안 가득가득 채워서 잘 해주셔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특히 초반에 이제 룰루레몬이 꿈꾸는 가치들, 목표 그런 거 소개도 해주는 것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같이 이제 필라테스 20분, 요가 20분, 피트니스 20분 이렇게 해보는 경우도 너무너무 재밌게 서로 소통하면서 이렇게 즐기면서 해볼 수 있어서 좋았고요. 마지막 2시간 정도는 이렇게 룰루레몬의 PVG 프로그램을 해볼 수 있었는데요. 저는 약간 자기개발에 관심이 많아서 이런 과정들을 되게 많이 해요. 이런 자기개발서 책 위주로 또 많이 보기도 하고, 그래서 뭔가 목표, 가치, 비전, 개성, 목적, 목표 이런 것들을 적어보고 또 이렇게 입으로 꺼내보고 소통도 해보고 이런 시간들 너무 좋았거든요. 이런 프로그램들을 하는 게 아직 대중화되어 있진 않고 많이 좀 어색할 수 있는 분위기일 텐데, 그래도 되게 다들 이제 워낙 진취적이신 분들도 많이 모이시고 이런 룰루레몬에서 하는 모든 것들에 좀 호의적이신 분들이 많아서 굉장히 재밌게 할 수 있었어요. 또 저는 옆에 계셨던 다른 필라테스 원장님이랑 요가 원장님이랑 또 이런 거 하면서 또 얘기도 나누고 서로 또 알아가는 시간도 갖고 인사도 나눌 수 있어서 전 개인적으로 되게 좋았어요. 이런 것들을 평상시에 좀 관심 있게 하고 있는 편이라서 한 번 더 좀 되짚어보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sweat mat, 짜잔! 이렇게 sweat mat을 이제 주셨는데요. 우리 여기 요가해보리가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여기 짠! 보이시나요? 요가해보리? 네, 여기 이제 룰루레몬은 요가해보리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요가해보리도 우리 룰루레몬이 꿈꾸고 있는 그 가치와 결과 맥락이 좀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나누는 삶을 항상 꿈꾸거든요. 그 나누는 것이 어떤 것일지는 이제 내가 하기 나름이겠지만, 요가를 통해서 따뜻한 마음이나 소중한 경험들, 혹은 마음을 위로하는 경험, 혹은 나를 돌보는 시간들을 이렇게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은 게 저의 궁극적인 목표인데, 우리 룰루레몬도 개인의 무한한 잠재력을 깨워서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변화시키고자 하는 게 목적이라고 하더라고요. 단순히 제품을 판매하고 이런 걸 넘어서서 이런 커뮤니티 활동도 많이 하고 그 가치를 추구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는 게 너무너무 멋있다고 생각이 들고, 우리 요가해보리도 함께 성장하는 그런 관계가 되었으면 너무 좋겠어요. 무엇보다 제가 너무 영광이죠. 이 룰루레몬 스웻맵에 요가해보리를 넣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참여해주신 선생님들한테 이렇게 차키도 주시더라고요. 이렇게 슉 이렇게 쭉 룰루레몬. 오, 거꾸로 했네. 룰루레몬 이렇게 차키도 주셔서 마침 딱 열쇠고리가 필요했는데 딱 주셔가지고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이렇게 기프티 카드도 하나 만들어 주셨어요. 이렇게 해서 프로젝트 시딩 카드 이렇게. 네, 이 너무 좋았던 게 자기 자신에게 감사한 사람을 한번 떠올려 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부모님이 바로 떠올랐거든요. 그래서 그분에게 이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이 카드를 드리면 그분이 그걸 가지고 경기 스토어점에 이제 오시면은 그 감사한 마음을 자기들이 표현하겠다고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 카드를 들고 갔을 때 뭐 경기 스토어점에서 조금 더 educator 분들이 다양한 sweat gear들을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딱 맞는 적절한 제품을 하실 수 있도록 굉장히 케어를 많이 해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부모님을 생각을 했거든요. 사실 근데 부모님이 룰루레몬을 모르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모시고 한번 그냥 같이 가보려고 해요. 그래서 엄마 아빠한테 말씀드렸더니 룰루레몬이 뭐야? 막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나이키랑 아디다스처럼 요가계의 샤넬이야 라고 <laughs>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부모님이랑 같이 룰루레몬도 한번 가보고, 이제 부모님 시대는 잘 모르실 수도 있지만 요새는 이렇게 브랜드들이 굉장히 가치를 많이 추구하고 그 브랜드의 이미지를 잘 잡아서 가잖아요. 그런 걸 한번 같이 경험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처음으로 다녀오면서 느낀 게, 아, 정말 대단하다. 너무너무 영광이었고, 룰루레몬의 이런 경기 스토어점에서 경기도에 계시는 모든 요가원, 필라테스, 아니면 크로스핏, 러닝, 다양한 운동을 즐기시는 원장님들도 많이 계셨고, 인플루언서 분들도 계시고, 너무나 그런 것들을 건강한 삶을 꿈꾸시는 그런 분들을 한 자리에 이렇게 모여서 같이 소통을 하고 얼굴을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에겐 너무너무 영광이었고요. 그리고 정말 이 PVG 프로그램도 어색할 수 있지만 이렇게 또 한번 연말 삼아 혹은 새해를 맞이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다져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 다과 같은 것도 준비 많이 해주시고 커피도 준비해주시고 또 한 명 한 명 일일이 신경 써주시는 것도 너무 고마웠고요. 그리고 이 장소를 엄청 좋은 장소를 해주셨더라고요. 그 원장님이 또 와인까지 이렇게 sparkling non-alcohol 와인을 또 준비해 주셔가지고 그것도 가족과 함께 고기 먹으면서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이렇게 다들 성장하거나 이런 긍정적인 가치들을 꿈꾸는 분들이 많이 모여 계셔서 그런지 에너지가 진짜 좋았고, 일요일 아침 이 쉬는 시간, 귀한 시간을 충분히 쏟아 부을 만큼 너무너무 값진 시간이었습니다. 저도 룰루레몬을 보면서 아, 나도 이렇게 언젠가는 이런 성장과 요가 혹은 따뜻한 마음들, 그런 제 꿈, 제 비전을 함께 할 수 있는 분들을 이렇게 모셔서 함께 커뮤니티를 하면 너무너무 좋겠다, 그런 생각이 진짜 들었고, 룰루레몬의 그 체계적인 구성과 이런 실행력들, 그리고 꼼꼼하게 가득 내 시간을 가득가득 채우는 그것들이 너무 좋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진행이 정말 깔끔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많이 배웠습니다. 역시 룰루레몬과 같은 큰 기업은 다르구나, 이런 것도 한 번 더 느꼈습니다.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볼까 해요. 이렇게 너무 좋은 기회로 룰루레몬과 함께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았고요. 저도 앞으로 더 성장하고 좋은 에너지를 나눌 수 있는 요가해보리가 되도록 노력을 해야겠습니다. 한 번 더 다짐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댓글과 좋아요로 <laughs> 응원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리고 또 소통도 많이 나눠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